안녕하세요. 운생동의 신창훈 소장입니다. 예, 오늘은 특별한 코너를 저희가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한 코너를 맡아주실 신아키텍트의 신호섭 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신아키텍처 신호섭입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자리에 <laughs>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또 새로운 코너라고 하니까 좀 부담스럽긴 한데, 네.
저희가 사실은 신호섭 소장님이랑 이 새로운 코너에 대해서 엄청 오랫동안 기획을 했었어요. 주제를 Talking Future of Architect, 협업과 네트워킹, 소통하는 건축. 굉장히 새로운 어떤 타이틀을 가진 주제가 됐는데요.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건축의 미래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뭐 이제 뭐 그런 정보통신 기술도 발달하고 뭐 자율주행도 뭐 도입되고 뭐 양자 컴퓨터가 어떻게 되고 그러면은 그려지는 약간 근미래 내지는 먼 미래에 대한 다양한 이슈들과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근데 그런 어떤 청사진 이미지들을 그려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미래가 달성되는, 어떻게 보면 미래가 오는 방식이 뭘까를 좀 더 들여다보면 재밌지 않을까. 건축에 있어서 우리 그 건축계에 계시는 뭐 많은 분들이 있고 또 그 중에 또 동료 건축가분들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건축 자체가 가지는 그런 복합적인 성격을 좀 드러내면서 그 안에서의 어떤 다양한 방식들을 통해서 조금 아, 이런 미래가 좀 그려질 수도 있겠다라는 걸 이렇게 좀 그런 단초들을 조금 던져드리는 그런 좀 자리를 좀 재밌게 마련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좀 기획을 하게 됐고요. <laughs> 이거를 첫 번째로 보면은 이게 건축이 홀로 설 수 없는 분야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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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양한 협업 분야들이 있고 거기에 진짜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제 도움도 주시고 또 우리도 이제 도움을 드리고 그런 식으로 갖고 이제 프로젝트들이 또 진행되고 있고 같이 협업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있었었고, 그 중에서도 많은 전문가분들이 계시지만 조금은 이렇게 또 이렇게 일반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조금 흥미있고 좀 재미있을 수 있는 좀 그런 것들도 감안해가지고 좀 선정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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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건축에서의 협력업체라고 얘기하죠. 근데 어떻게 보면 소통하는 관계들에 있는 같은 어떤 디자이너들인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런 분들과의 퀄리티가 좋으냐에 나쁘냐에 따라서 사실은 이 건축의 우리 프로젝트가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이런 게 많이 놓여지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거로 따졌을 때는 되게 신선하면서도 우리가 꼭 한번 생각해봤어야 될 어떤 코너인데 그걸 못했다는 게 좀 아쉬웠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좀 다양하게 한번 끌어내면 좋겠다.
그렇죠. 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일단 섭외는 다 됐고요.
네. 음.
지금 라인업은 다 짜졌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지금 하반기 2023년 지금 12월까지 이제 좀 매달 이제 한 분씩 좀 모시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조경 분야, landscape 쪽으로 지금 섭외가 되신 분은 서울시립대 김아연 교수님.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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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네, <laughs> 김아연 교수님.
예. 예.
이렇게 지금 다 섭외되신 분이 이렇게 뭐 유튜브나 미디어 쪽과 그렇게 친하신 분들이 아니에요.
네.
저도 물론 마찬가지인데 <laughs> 다들 부담스러워 하시면서도 뭔가 요런 좀 취지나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 공감을 해주셔서 결정을 좀 하시고 좀 그걸 한번 얘기를 해보겠다.
아, 네. 네.
자기도 토크에 한번 <laughs> 참여해보겠다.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건축 교육 쪽 그리고 그런 청소년 대상 건축학교도 지금 활발하게 하고 계시는데요.
네. 아.
권현정 소장님, 네, 권현정 소장님이 이제 또 출연을 결정해 주셨습니다.
아. 네. 네.
뭐 UI 쪽 관련된 뭐 인증 교육 뭐 이런 것부터 그다음에 뭐 서울시에서 하시는 그리고 뭐 여러 다양한 건축학교 시스템 뭐 개발 뭐 이런 것들도 하시면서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그 콘텐츠로서 사실 그 좀 재생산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데 지금은 뭐 미디어가 이제 있고 하니까 유튜브도 하고 그러지만 뭔가 좀 제도권 교육이 아니고 뭔가 좀 약간 시민학교도 그렇고 조금 더 이렇게 그 평생 교육에 가까운 어떻게 보면은 그 시점에서 접근하시는 그런 방법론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네. 어. 그렇죠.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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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걸 어떻게 생산하고 계시고 어떻게 전달하고 있고, 예.
재밌겠네요.
그걸 통해서 어떤 성과들이 있었나 이런 것들도 좀 들어보면 재밌겠다 생각이 들었었고요.
음, 음.
그다음에 이제 건축 사진 쪽은 노경 작가님 나오십니다.
예.
<laughs> 노경 작가 모시기 어려운 분입니다.
어, 맞습니다.
네, 네, 모시기 어려운 분인데 또 흔쾌히 한번 나와서 좀 얘기를 해주시겠다 해서 노경 작가님 모시고, 그게 단순히 이제 건축 사진으로서 남다기보다는 그 사진 작가의 또 시각과 그러니까 바라보는 그 눈이 좀 다르더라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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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좀 그런 얘기들을 좀 곁들여서 많이 들어보고 하면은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었었고, 그리고 어쨌거나 그거를 그 시각화시키는 작업들을 하니까 우리는 그걸 뭐 구현하고 뭔가 진짜 구체적으로 굉장히 텍토닉하게 만들어 나가는 작업한다고 보면은 사실 이분들은 또 다른 또 차원에서 또 접근하시는 거니까 되게 재밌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건축 사진 분야의 노경 작가 <laughs> 섭외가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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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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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빵빵하네요, 진짜.
그다음에 석재원 교수님, 홍대 이제 시각 디자인과 이제 교수님 그 AABB라는 또 좀 아주 저명한 그래픽 디자인 회사를 또 하고 계시고, 전체적인 어떤 통합 그래픽 디자인이 없으면은 그 건물이 잘 안 읽히는 <laughs> 심지어는 그래서 그 공간화 시키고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새로운 관계들, 동선들이 만들어졌을 때 그거를 진짜 연결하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어떤 작업 포인트들이 있는데, 그런 좀 또 다른 어떤 visualization인데 그런 그래픽 디자인 쪽에서 오랜 기간 일을 하시면서 건축과 협업도 많이 하셨고, 그래서 굉장히 좀 쌓아두신 얘기가 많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예, 예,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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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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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서 좀 얘기 들어보면 재밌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서 석재원 교수님 좀 섭외가 됐고요.
네.
마지막으로 12월에 연말 파티 겸 <laughs> 네, 좀 마무리를 좀 이렇게 화려하게 장식해 주실 저희 정이삭 교수님, 네, 동양대 건축학과 지금 하고 계시고, 그리고 에이코랩 지금 사무실 하시면서 지금 뭐 필드에서 그리고 또 학생들 가르치시면서 좀 다양하게, 그리고 또 이 굉장히 관심 분야나 그런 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넓은 분이더라고요.
야, 음, 음, 아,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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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시도 많이 하셨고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죠, 이분.
네네네. 그래서 그런 좀 이 주제를 좀 더 통합적으로 마지막에 뭔가 좀 아우르면서 <laughs> 마무리를 해주실 수 있는 분인 것 같아서 저 신창훈 소장님, 저 그 정이삭 교수님, 그다음에 또 깜짝 게스트분을 한 분, 두 분 정도 예, 더 섭외를 해서 뭔가 연말 분위기를 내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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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네요. 네. 네. 출연진들을 하나하나 보니까 진짜 뭔가 모르게 뭐가 나올지에 대한 그 기대감이 한껏 부풀어 오르고 있고요.
요게 약간 시즌제처럼 나가도 <laughs> 재밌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재밌을 것 같아요.
예. Talking Future of Architecture라고 하는데 그게 약간 관점들이나 보시는 좀 아니면은 좀 되게 상대적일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시즌 1에서는 이렇게 조금 라인업들이 되고, 그다음 시즌 2에서는 조금 더 다른 시각, 다른 분야 뭐 약간 좀 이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고, 이번에 이 Talking Future of Architecture라는 큰 어떤 맥락이 있고, 그 안에서 저희가 이제 이게 만약에 시즌 1이라고 치면은 얘기하려고 하는 게 그런 협업과 네트워킹이 되는 방식을 통해서 약간 소통하는 건축을 다들 말씀하시는데 하나의 한 어떤 부분인 거죠.
Talking Future of Architecture. 네. 그렇죠. 재밌겠네요. 네.
어떻게 보면은 큰 줄기가 있고 그 안에서 뭔가 이렇게 어떤 분야와 건축이 또 이 분야와 또 건축이 어떤 협업과 네트워킹을 통해서 그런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에 대한 다양한 좀 에피소드들을 좀 듣고, 그걸 통해서 이제 좀 건강한 <laughs> 관계들도 미래지향적인 어떤 관계들도 생각해 볼 수 있고, 그걸 통해서 뭔가 우리가 그려낼 수 있는 어떤 건축적인 그 방식들, 어떤 구체적인 이런 협업과 네트워킹의 방식들에 대해서 다시금 좀 고민해 볼 수 있는 좀 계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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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코어를 통해서 그거를 에너지를 이렇게 만들어내고 새로운 것들로 가는 어떤 시대다 지금은.
그쵸.
왜냐하면 워낙 복잡하니까. 복잡하고 뭔가 우리 건축가가 혼자 할 수 있는 어떤 역량이 아니고 다양한 협업을 통해서 결국에는 이 시대를 앞서가는 어떤 것들을 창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렇죠. 예. 결국은 다양성에 기반하지 않으면은 더 좋은 거, 더 멋진 거, 진짜 더 나은 그런 해법들이 등장하기가 되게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특히나 요즘 같은 시대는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런 다양성에 대한 논의, 그런 고민들을 통해서 또 극복해낼 부분들은 좀 극복하면서 더 좀 크리에이티브하게 <laughs> 뭔가 갈 수 있는 방식들에 대한 고민이죠, 사실.
맞아, 맞아.
예, 방법론들이 다양해지면 좋겠다라는 어떤 고민일 수도 있고.
네, 그렇죠. 네.
예.
이 코너를 통해서 약간 저희 건축공감은 또 다른 어떤 외형의 지평을 넓혀가는 어떤 계기도 되고 또 아마 독자 여러분들도 이런 것까지를 또 이렇게 보게 되면 좀 다르게 또 건축을 바라볼 수도 있고 또 이 전체적인 어떤 문화를 바라보는 시점이 달라질 것 같다는 재밌는 어떤 계기가 될 것 같아요, 그죠?
넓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그걸 노리는 거예요. <laughs> 이제 예.
네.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laughs> 이렇게 가려운 부분을 긁어서.
한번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독자 여러분들도 한번 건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이게 궁금해. 건축과 관계되는 구조일 수도 있고 건축에 관계되는 외장일 수도 있고 그런 어떤 새로운 어떤 컨텐츠에 대해서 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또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 또 신호섭 소장님이 또 이렇게 <laughs> 새롭게 또 기획하시지 않을까.
네. 그렇죠. 제가요?
<laughs> 마지막 클로징 멘트 한번 해주시면서.
또 좋은 기회에 이렇게 해가지고 유튜브라는 또 신문물을 <laughs> 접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laughs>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